수제비 합니다. 수제비 반죽하기 전에 멸치 볶으면 비린맛이 같습니다. 그래서 양파 일 리터 넣었습니다. 냄비에도 일 리터, 이 리터 되네. 어? 일곱 개네. 제가 감자를 좋아하니까 수제비 하면 또 감자잖아요. 감자, 감자 많이 먹으면 같은 탄수화물이라도 또 다르잖아요. 감자를 많이, 밀가루보다 감자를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긴 하지만 더운 여름에 무슨 수제비 하지만은 이열치열이라고 해. 호박. 한 개가 들어가면 좀 단맛이 있으니까 이분의 일 개만 넣을게요. 얘도 각던 모양으로 깍둑 썰어서 넣으면 돼요. 대파는 어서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어서 썰었습니다. 밀가루 한 컵에다가요, 녹두가루 반 컵 넣을게요. 녹두 반 컵. 물은 반 컵인데요. 넣어가면서 반죽합니다. 자, 손 넣고 반죽합니다. 달라붙으니까 손에 물 한번 묻혔고요. 안 달라붙죠? 이렇게 해서 아침에 숙 반죽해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됩니다. 건더기를 건져냅니다. 양파 껍질이 들어갔습니다. 양파 껍질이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버리지 마시고 육수 끓일 때 양파 껍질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감자부터 먼저 넣을게요. 감자가 익어야 수제비를 떠 넣습니다. 그러면 뚜껑을 닫고 익히세요. 그러니까 수제비를 넣을게요.
달라붙으면 손에 물을 묻혀서 쭉쭉 늙히면 달라붙지 않습니다. 수제비가 분식점에 가면 겨울 메뉴라고 해서 안 팔더라고요. 학원 다닐 때 사 먹으러 갔더니. 근데 또 비 오고 하면 수제비가 또 생각나죠. 감자가 <clears throat> 익었습니다. 수제비도 넣고 끓으니까 그러면 호박 넣을게요. 양파도 넣고 어간장으로 간합니다. 계량 스푼으로 한 개요. 자가 십오입니다. 조금 시원하게 하려면 소금으로 간하시면 됩니다. 간을 보고 간이 약하면 소금으로 하시면 되죠. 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호박이 익어야 되니까 뚜껑을 조금 더 닫을게요. 거품을 건져내고 그런 다음에요. 대파, 대파 넣고요. 청양고추, 청양고추가 들어갔어. 굳이 수제비에는 고춧가루 안 넣죠. 음. 간이 좀 약하면 소금 약간만 넣을게요. 사분의 일 티 넣었습니다. 다 했습니다.